양치질하는데 잇몸에서 피가 나고 붓고 아프세요? 건강한 잇몸을 원하신다면 오늘 함께 하시죠. 리스테린의 검케어 마일드와 함께 하겠습니다. 저는 쇼호스트 채원식입니다. 리스테린 한 번씩은 다들 들어보셨죠? 세계 판매 일 위, 국내 판매 일 위, 백삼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요. 입속 검사만 오십만 번, 그리고 연구만 사십 년 동안 지속해왔기 때문에 그 안전성이 보장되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믿고 사용하고 있는 리스테린입니다. 구강청결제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알겠어. 근데 왜 사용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여러분들 양치질만으로 구강 내의 세균을 다 제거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절대 아닙니다. 양치질은요, 구강 내 이십오 퍼센트 면적만을 케어하실 수가 있는데, 그러면 그럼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혀 뒤쪽, 양쪽 볼, 치아와 치아 사이, 치아와 잇몸 사이 세균이 가득가득한데요. 아직 칠십오 퍼센트가 남아있는데 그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를 여러분들께서 구강청결제로 케어를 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시중에 수많은 구강청결제 제품 중에서 왜 리스테린을 선택해야 하는지, 건강한 잇몸을 가지신 분들은 왜 리스테린만을 고집하는지, 리스테린만의 특별한 다섯 가지 효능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입속 내 유해균 구십구 퍼센트 제거, 그리고 치석 예방, 치은염 예방 및 감소, 그리고 프라그 생성 억제, 그리고 입냄새 제거까지, 이렇게 다섯 가지 효능이 있고, 또 리스테린만의 특별한 에센셜 오일 네 가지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상큼하고 깔끔한 느낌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더욱더 리스테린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펌프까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빈틈없이 건강한 잇몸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들, 오늘 리스테린의 검케어 마일드와 함께 시작해 보시죠. 아니요, 변색되지 않습니다. 일부 구강청결제 같은 경우에는 염화물이라는 특정 물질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게 변색을 유도한다고 많은 매체들에 이제 보도가 되어 있어요. 근데 리스테린 같은 경우에는 전 품종에 그 염화물이라는 물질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변색 걱정 없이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음, 양치질 후 일 회씩, 일 회 사용할 때 이십 밀리리터씩 딱 삼십 초만 사용하시면 되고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이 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 리터 이게 뚜껑이거든요. 이게 사십 밀리리터의 용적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딱 반 채우면 이십 밀리리터씩 매일 아침, 저녁 두 번 사용하시게 되면 음, 약 한 달 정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껌이나 다른 향으로 이 구취를 덮는 것은 일시적인 효과예요. 입냄새나 구취의 주된 원인은 입안에 있는 세균과 유해균인데, 이 리스테린은 삼십 초 사용 효과로 유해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제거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구취 제거 그리고 입속 건강까지 챙기실 수 있는 게 바로 리스테린입니다. 온라인으로 구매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는 펌프, 제가 사용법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뚜껑을 오픈하시고 이 펌프로 꽂으신 다음에 다 안 들어가도 안 들어간 게 아니니까 조금만 이렇게 돌려주시면 착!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십 밀리리터 용적이니까 여기에 반만 제가 한번 채워볼게요. 이십 밀리리터만 그냥 가볍게 쭉쭉쭉 몇 번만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손쉽게 펌프형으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빈틈없이 건강한 잇몸, 리스테린의 검케어 마일드와 함께 시작해보시죠.